그럼 간단하게 선생님 소개해 주시면.
아, 네. 안녕하세요. 저는 인스타그램이랑 유튜브에서 비건 캣 트레이너로 활동하고 있는 잘, 짧게 줄여 캣트 김지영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
비건을 하게 된 이유는 있으신가요?
계기가 워낙에 좀 운동 쪽으로 있다 보니까 사실 닭가슴살이랑 계란 막 한 판 막 그런 거 먹는 건 되게 익숙하잖아요.
음, 네네네네.
그래서 그렇게 해서 막 먹고 살다가 그 코로나 터지고 막 그러다 보니까 약간 환경 쪽이라든지 우리가 육식을 좀 너무 과도하게 하고 있진 않나 하는 인식들이 좀 있을 때 제 지인이 그 동물과 관련한 영상들을 되게 갑자기 많이 보내주더라고요.
음, 네네.
그래서 그분도 좀 비건에 관해서 고민을 하던 찰나에 저도 그런 영상물을 좀 접하게 되었고, 그걸 보고 나니까 음, 우리 집 고양이들은 예뻐라 하는 입장에 제가 나, 다른 동물들을 먹는다는 게 되게 윤리적으로 맞지 않는다는 느낌이 갑자기 딱 들기도 시작했고, 그리고 운동하면서 단백질을 너무 과도하게 먹진 않았었나라는 생각을 좀 돌아보면서 하다 보니까 비건을 좀 쉽게 결심하게 된 것 같아요.
네.
음.
이게 한 번에 이렇게 끊으셨는지 아니면 좀 단계적으로 하셨는지 개인적으로.
음. 어, 일단은 처음에는 내 눈에 보이는 육류만 먹지 말자라고 생각을 하다가 한 이틀 했나? 하고 나니까 이게 뭐 한 짓이지 싶더라고요.
어,
그러니까 나는 동물을 안 먹겠다고 결심을 한, 했는데 이런 육수 베이스라든지 그런 거는 그대로 먹고 있는 게 좀 말이 안 된다, 용납이 안 된다 싶어서 그렇게 생각한 지 며칠, 한 오 일도, 오 일 정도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오 일 만에 그냥 완전 비건으로 하게 되었습니다.
대단하십니다, 진짜. 그럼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?
정말 오늘 딱 이 년 되었어요.
축하드립니다. 박수. <laughs> 와, 진짜 이거 기념, 기념이다.
아,
아, 이제 여성 전용 피트니스에서도 일을 하고 계시고 또 다양하게 운동 일을 하고 계신데 그 파이토케미컬 유니언이라는 곳에서도 운동 코치로 하시고 오늘도 그쪽으로서 오시 주신 그건 어떤 단체인지 어떤 걸 하는 데인지 궁금해요.
네. 네. 네, 맞습니다. 음. 어, 파이토케미컬 유니언은 일단 우리나라의 유일한 비건 그리고 피트니스 이 두 가지를 접목한 커뮤니티이고요.
네네네.
영양사분과 그다음에 비건 유튜버에서 가장 유명하신 단지양님, 단지양님을 좀 필두로 해서 영양사분과 저희가 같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단체예요.
네.
그래서 저희의 목표는 비건이라는 이름이 조금 피트니스 쪽에서는 멀게 느껴지기가 쉬운데 조금 격차를 좀 부수고 좀 가깝게 피트니스와 비건이 함께 공존했으면 하는 바람도 있고, 그리고 좀 더 비건에 대한 인식을 좀 많이 깨고 싶다라는 생각을 다들 하고 있거든요.
네네네.
그래서 그 염원으로 제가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
네네네네.
요즘 사람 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좀 단백질을 무조건 챙겨야 된다라는 생각이 되게 강한 것 같아요. 그 고기로 채워야 된다는 그 생각.
음,
그래서 아 그리고 이제 유튜브에서도 탄수화물만 많이 드시는 그런 실험 통해서 이렇게 직접 보여주셨잖아요.
네.
그런 거 통해서 진짜 어 되게 대단하다고 생각했는데 앞으로 또 그런 다양한 새로운 모습 보여주실 게 계획되어 있으신지.
어, 일단 저도 닭가슴살을 그렇게 많이 먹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그렇게 많이 먹는 분들을 보면은 조금 안타까워요.
네네네.
그러니까 그렇게 굳이 안 먹어도 되는데, 그러니까 채식을 꼭 해라, 해라가 아니라 잡식을 하더라도 그렇게까지 먹을 필요가 없었는데 아직까지는 우리가 약간 신화라고 하죠.
음, 음. 네네네. 아, 아, 네.
단백질 신화.
맞.
네, 그런 수준으로 아직까지 좀 많이들 드시니까 조금 안타깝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까지 먹지 않아도 살 수 있다라는 걸 계속 좀 저도 보여드리고 싶고, 그다음에 탄수화물이 되게 오해를 많이 받고 있잖아요.
음, 네네네네네.
네. 솔직히 설탕 같은 단당류 같은 거는 오해를 깨기가 참 어려운 부분이기는 한데, 그 밥, 그 다이어트 하실 때 밥이랑 면 이런 거를 되게 많이 멀리 하시잖아요.
음, 네. 네.
네. 가공된 상태의 음식으로 따지면은 뭐 어떤 그 여- 양념이 많으니까 좀 멀리 할 필요는 있겠지만, 그런 통밀로 된 요리들은 오히려 단백질 파우더보다 몸에 더 좋을 수 있는 단백질도 많이 가지고 있고, 에너지원으로 바로 이용될 수 있는 탄수화물도 풍부하기 때문에 그동안에 우리가 다이어트 한다고 끊었던 것처럼 멀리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를 꾸준히 계속 보여드릴 예정입니다.
음. 음, 기대하겠습니다.
네. 아유, 감사합니다.
채널 이름이 무엇이시죠?
비건 운동러 비건 캣 트레이너입니다.
<laughs> 네.
<laughs>
트레이너님으로서 좀 건강을 위해 하고 있는 활동이라던가, 이게 저 같은 사람도 시작해볼 수 있는 그런 게 뭐가 있을지 추천해 주시면.
음, 어, 운동만 해, 아니, 건강이라는 분야가 그 단순히 몸뿐만 아니라 멘탈 건강까지 이게 포함된 개념이잖아요.
네네. 네네.
그래서 내가 건강해지고 싶다고 해서 강박적으로 운동을 접근할 필요까지는 없으신 것 같아요.
음,
그냥 내가 좋아하는 활동부터 먼저 조금 조금씩 늘려가면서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저는 가지고 있는 취미가 좀 많아요.
어, 네네.
네, 스노우보드도 하고 그 러닝도 하고 크로스핏도 하고 웨이트도 하고 막 되게 많은데, 다 이 모든 것들이 제가 좋아해서 하는 것들이거든요.
음,
만약에 시켜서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라고 하면은 진짜 하기 싫을 것 같아요.
음,
그래서 뭐 윈드서핑을 하시, 좋아하시는 분들 서핑을 하시고, 아니면은 명상 같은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명상을 먼저 해보시고, 그런 것처럼 원하는 부분부터 먼저 채워준 다음에 조금 더 환, 활동에 욕심이 났을 때 더 늘리시는 것을 추천하고 있습니다.
네. 음, 네. 저도 너무 공감하는 게 저도 원래 헬스를 하다가 아 못하겠다 싶어가지고 풋살을 시작했거든요.
오,
근데 이게 해보니까 진짜 생활체육에서 재미를 느껴 느끼고 나서 내가 필요하면은 이제 좀 근력 운동이라던가 그런 걸 해보는 게 진짜 좋겠구나 이렇게 느끼고 있었거든요.
음, 어, 맞아요.
근데 너무 딱 이렇게 정리를 해주셔서 진짜 너무 좋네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 그리고 이거 그러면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. 그 개인적으로 생각하신 건강한 삶이 무엇인지.
저도 좀 가장 안 되는 부분이긴 한데 멘탈 건강이 진짜 육체 건강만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
네.
저도 막 몸에 대한 건강은 솔직히 다들 올릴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은데 멘탈이 흔들리게 되면은 그다음부터는 아무리 몸이 멋있고 그래도 무너지기가 쉽잖아요. 그래서 운동선수들도 누구나 개개인으로 보면은 굉장히 대단한 사람들인데 뭐 위에 있는 누군가를 이기기 위해서 자기를 갉아먹는 그런 것도 나타나기도 하니까 전 정신 건강과 그 체력 건강이 같이 공존한 상태가 가장 건강한 삶이라고 생각해요.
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. 매운 매운 화이팅!
매우 매우 화이팅!